가까이 계세요. 너무 멀리 계시면 살려드릴 수 없으니까요.
어, 누가 이거?
가능.
어, 뭐야? 아, 감사합니다. 예. 누가 훈수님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천 원. 예. 감사합니다. 어, 뜬금없이. 예. 야, 얘 따라오면 어떡해? 아, 이거 뭐야 또 이거?
가능.
아, 예. 훈수 가능님 천 원 감사합니다. 예. 훈수는 가능하지 않고요. 예. 오케이, 잡았어, 예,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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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야. 아, 훈수는 미안하지만, 예. 예, 잡았다. 오케이, 잡았고요. 예. 아, 잡았죠, 여러분? 아하, 잡았죠. 예. 잘 들어오네. 이래야지. 이래야 할 맛이 나지.
돈으로 안됨.
아, <laughs> 아, 훈수, 훈수는 제가 좀 혐오해서. 예.
궁극기가 준비됐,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잔소리만 오지니까. 예.
제가 지원해드리죠.
어어.
영웅은 죽지 대가를 치를
정하고 싶으시면은 그, 그 있잖아요. 그 후원의 메시지 그걸로. 예. 그걸로 편하게. 예. 오케이. 아, 또 잡았죠, 여러분? <laughs> 일반, 일반 채팅 말고. 예. 아, 힐 들어오네, 이거. 아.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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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바티가, 어, 착실하게, 예, 로봇을 밀어줬네요.
돈으로 때린다는 뜻이었는데 잘 이해했구려.
아, 돈으로 때, 아이, 그러면, 아, 예. 그거 너무 감사하죠. 그런 운수는 대환영입니다. 예. 욕, 욕, 욕 같은 거 막 이런 거 빼고는. 예.
음, 아, 야, 나 궁 있어. 응? 어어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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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바스 나올 줄은 몰랐네요. 바스에 녹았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리 편이 다 잘해가지고.
대가를 치를 뿐.
어, 뭐야, 나 한 것도 없는데 그냥 밀어버리네. 다 왔어, 얘들아.
윈스턴으로서 수치였던 플레이였구려.
<laughs> 예, 그죠. 아, 근데 윈스턴 빼야겠다. 지금 리퍼, 리퍼에 바스니까는 뭐 방법, 아니, 빼야겠네. 예. 어. 이게 나, 나 잡으려고 지금, 어. 상대방이 나를 잡으려고, 어, 리퍼랑, 어, 바스를 꺼낸 것 같은데, 역시 이제 제가 에이스인 걸 눈치챈 거죠, 상대방이. 간단하죠? 예.
제가 로봇을 확보했습니다.
<laughs> 개들이. 예.
상대 딜러 조합 리퍼 바스티온이면 시그마가 더 좋아 보이구려.
아, 그죠, 그죠. 어. 아, 아, 안 돼. 아, 뭐야, 이거! 그죠. 시그마가 있으면, 어, 바스.
이게 끝이 아니.
시그마 방벽도에서 쏘기만 하면 되니까. 아, 나도 바꿀까? 라인으로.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근데 뭐, 어차피 거의 다 밀어가지고. 일로와! 근데 또, 우리, 제, 제 방벽은 또, 어, 우리 바스가 밀어주기 때문에. 밀어버리기 때문에. 아, 힐 잘 들어온다.
나봉이 할 바에 차라리 시그마 꺼냄.
아, 그래요? 라인 할 바에는 시그마가 낫다고요? 어, 아니. 라인 괜찮던데, 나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게 뭐 사람마다 좀 취향 차이긴 한데 저는 랄랄랄랄라. 아, 오케이. 아, 잡았죠. 나 궁 있다고 알려주고.
준비됐습니다.
아, 딜러들이 잘하네 보니까. 예. 근데 좋은 입술은 왜 힐이 천구백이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실버, 골드에서 라봉이 나오면 욕함.
아, 그래요? 아이, 아. 에헤이, 아. 아, 궁을, 궁이 던졌는데 그 시그마가 그 있잖아, 손 이렇게 피 빠는 거 이거에 막혔나 봐요.
돌아왔습니다. 다시 설쳐볼까요? 여긴 위도우메이커.
야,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로봇이 밀지 못하게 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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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줘 빨리.
궁은 들어갔는데 우리 팀 상황 안 보고 쓴 게 문제였구려.
아, 그래요? 아, 그것도 그런데 근데 그 궁이 좀 뒤로 먹혔나 봐요. 어. 자, 야, 빨리 들어가! 녹여버려 그냥. 야, 니, 니 들어가. <laughs>
영웅은 저기 아니야.
그래, 자, 한 번 더 들어가, 한 번 더. 이거 내가 살아야 돼, 내가. 네, 네. 이 자식이 미쳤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또 뒤에 봐줬죠 또. 네. 오케이. 얘 힐러 없죠 지금? 이 아저씨 힐러 없. 아, 아허, 아허, 아허. 예.
제가 지원해드리죠. 여기
아, 끝났죠 이제. 야, 근데 아나 이거 힐량이 아나 힐이 삼천, 삼천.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아니다, 그냥 뒤에 오든 말든 일단. 예.
팀에 파라 나오면 끝나는 게임인데 참 아쉽구려.
아, 그래요? 아, 그네요. 예. 이 아저씨 뭐야 이거. 자, 이제 궁! 오케이! 아, 아, 아. 아이씨. 어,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계획을 수정해야겠어요.
왜냐면 메르시가 잘해가지고. 예.
발키리가 준비됐어요.
돈이 없고요. 아, 그래요. 이제, 이제 훈수. 그러니까는 훈수가 방금 그 메시지처럼 그냥 본인 의견 말하는 건 상관없는데 막 왜 안 해요? 이거 안 해요? 막 이거 있잖아. 막 그런 게 싫어요. 예. 어. 아니 이제 파르시 하니까 힐이 좀 안 들어오긴 하는데. 예. 힐 안 들어오면 뭐 다른 거 하면 되지 뭐. 얘, 얘, 얘 하면 되지 뭐. 얘. <laughs> 얘 하면 되지 뭐. 어차피 한 번만 막으면 되니까. 예. 그런 게 있잖아. 막 뭐지? 예를 들어서 뭐, 어, 피 많은데 왜 로드호그 자일해요? 막 이런 거. 아, 막 짜증나 그런 거. 그런 건 정말 아우 막 아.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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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잡았죠? 예. 그런 거. 아하. 아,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겼네. 예. 파르시가 나오니까 바로 이제 애들이 어, 상대방의 정신 못 차리네요. 예. 그 생각을 못했네. 그러니까 메르시가 못하면은 또 파르시가 좀 그런데 메르시 잘해가지고. 예. 야, 이 심장 이 사람도 꽤 했네. 예.